반갑습니다. 머슬골프 강프로 인사드립니다. 오늘은 레슨을 하려고 하는 건 아니고요. 제 개인 운동을 좀 하려고 해요. 곰곰이 생각하니까 제가 운동하는 모습을 보시면은 여러분들한테도 조금 도움이 될 것 같다는 그런 생각이 들어서 오늘 하려고 하는 이 운동은 뭐냐면은 보시다시피 야구를 하려고 해요. 어, 보통 티배팅이라고 그러는데 요걸 하는데, 이 티배팅이라고 하는 거는 뭐, 뭐 야구 선수들이 기본적으로 많이 하는 운동인 거죠. 그런데 저는 이걸 레슨할 때도 어, 이 티배팅을 저희 회원들한테 간간히 시켜요. 원래 어떤 분들한테 시켰느냐 하면은 기초 체력 좀 없는 분들, 그리고 스윙을 하는 데 있어서 굉장히 좀 어려움을 겪는 분들한테 그런 스윙의 감각을 익히기에 딱 좋은 이 운동인 것 같아요. 골프라는 운동이 공이 지면에 있잖아요, 그죠? 그 지면에 있는 공을 치려고 하면 굉장히 업라이트한 스윙을 해야 되잖아요. 위로 올려서 바닥에 있는 공을 쳐야 되니까. 운동을 평소에 안 해보신 분들은 좀 어려워하시는 것 같아요. 생각해 놓은 게 이런 야구 스윙을 하는 거예요. 저한테 레슨을 받는 분 중에 아마추어 야구 선수를 하시는 분들이 있습니다. 어, 요즘 말로 사회인 야구라고 그러죠. 야구가 굉장히 인기가 많으니까 이분들 그냥 좀 친하게 지내니까 이 친구들을 레슨, 좀 젊은 친구들이니까 이 친구들 레슨을 하다 보면은 공통적으로 느끼는 게 있어요. 굉장히 파워풀하다. 그리고 일단 잘 휘둘러요. <laughs> 예, 잘 휘두릅니다. 잘 휘두르고 야구에서는 이렇게 백끝이 이렇게 매섭다, 날카롭다, 빠르다 이렇게 이야기 많이 하는데 어, 실제로 아마추어 선수라고 하지만 굉장히 백끝이 날카롭고 굉장히 묵직하게 잘 돌아갑니다. 일단 기본적으로 이제 장타자들이에요. 그래서 그런 걸 보면서 아, 저는 이제 골프를 오래 했으니까 뭐 스윙을 부드럽게 한다든지 이런 거는 뭐 되는데 저 친구들처럼 저렇게 파워풀한 스윙을 잘 못하는 것 같아요. 이 타격의 개념으로 저희들은 스윙을 안 하니까, 저 같은 경우는 스윙을 리듬이라고 생각하고 밸런스라고 생각하고 이렇게 부드럽게만 했지 이렇게 파워풀하게 못했기 때문에 그 친구들을 이렇게 보면서 아, 저것도 괜찮은 방법이다. 자, 요거는 뭐 말을 좀 편집을 해야겠지만은 <laughs> 네. 두 가지 목적에서 이렇게 체력이 약한 분을 레슨을 하면서 그런 걸 느꼈고, 그 다음에 아마추어 사회인 야구를 하는 회원들을 통해서 어, 굉장히 저거는 야구가 도움이 되겠다. 그래서 그런 차에 어, 올겨울 동계훈련의 목적으로 파워를 좀 더 키워야겠다. 그 키우는 방법이 제가 평소에는 맨몸 운동을 많이 하니까 맨몸 운동 말고 야구를 이용해서 타격 연습을 해서 힘을 키워가지고 비거리를 좀 늘리면 되지 않을까 이런 생각이 들더라고요. 물론 뭐 비거리를 늘리는 방법을 보면은 여러 가지 비법이 많이 있긴 하지만은 제 개인적인 생각은 비법도 중요하고 좋지만 일단 몸으로 때우는 게 더 중요하지 않나 이런 생각이 듭니다. 일단 기초 체력이 늘면 안 늘래야 안 늘 수가 없는 거 아닐까요? 그죠? 타격 연습을 해가지고 하는데 몇 번을 쳤을 거 아니에요, 그죠? 맞추기가 쉽지가 않아요. <laughs> 맞추기가 쉽지가 않고, 그리고 생각보다 이게 힘이 많이 들어가고, 예. 그리고 제가 일반적으로 스윙을 할 때하고는 좀 다른 그런 느낌. 아, 힘이 여기에서 이렇게 딱 주어지고 여기에서 이런 식으로 이렇게 힘이 전달되는구나 라는 거를 좀 뭐라고 느꼈다고 그러나요? 깨달았다고 해야 되나요? 예, 그런 부분이 있습니다. 아, 요 부분만 신경 쓰면 거리가 좀 늘겠는걸? 예, 그걸 한번 보여드리고 설명을 한번 드려, 드려보려고요. 자, 그럼 제가 일단은 <laughs> 잘못하지만 한번 타격을 해볼게요. 자, 일단 몸은 조금 전에 풀었으니까. 예. 뭐 야구로 티배팅을 하긴 하지만은 사실은 뭐 제가 야구 스윙을 배워본 적이 없기 때문에 야구 스윙이라기보다는 그냥 골프 스윙처럼 저는 할 거예요. 예. 제가 아시는 분 중에 그 아까 사회인 야구에서 이렇게 감독 겸 투수 겸 타자 겸 하는 그런 분이 계시는데 그분한테 이제 하루, 어, 타격 레슨을 받았어요. 이렇게. 어, 상당히 어렵더라고요. 이렇게. <laughs> 안 하던 갈려. 그래가지고 나중에는 이제 결론은, 아유, 강프로는 그냥 그 골프 스윙처럼 해도 잘 맞추니까 그냥 해. <laughs> 결론은 그렇게 났는데 골프 스윙 하듯이 한번 해볼게요. 그립도 야구, 야구 그립 이렇게 잡잖아요. 그냥 저는 그냥 골프 그립 잡듯이 잡고 스윙을 해볼게요. 자, 미리 감을 좀 익히고, 네. 처음엔 좀 가볍게. 아이고, 이런. 자, 외거를 좀 하고, 그리고 이제 미리 타격 이제 감을 좀 익혀주고. 자, 이번엔 좀 잘 맞은 것 같은데. 그러니까 이걸 할 때, 예, 좋은 게, 이 타격 연습이 좋은 게 이렇게 좀 가벼운 마음으로 <laughs> 백스윙 가는 것 같아요. 이렇게 수평으로 가서 그런지 몰라도. 이렇게. 이렇게. 자, 확실히 야구 스윙을 하니까 어떤 느낌이 드냐면 백스윙은 좀 가볍게 가는 것 같아요. 이렇게 이상하게 밑에 있는 바닥에 지면에 있는 공을 치는 것보다 공중에 떠 있는 공을 치는 게 이렇게 보면은 백스윙이 좀 이렇게 힘이 좀 덜 들어가는 느낌이 들고, 결정적으로 뭐가 틀리냐면은 요 임팩트 이후에 피니시까지 넘어가는 데가 굉장히 중요하다는 걸 느꼈어요. 이렇게 보면은 자, 수평으로 많이 간다. 이렇게 하면 뭐 보통 타자들이 뭐 하잖아요. 이렇게 딱 했다가 이렇게 하면 붙어서 오는 것까지 똑같아요. 이렇게. 예. 야구는 보니까 이게 붙어오는 정도가 거의 이렇게 오더라고요. 이렇게. 예. <laughs> 배트가 자기 어깨 붙어서 온다고 그러더라고. 설명을 하는데 보니까. 골프도 붙이긴 하지만 이 정도는 붙이는 게 아니잖아요. 그죠? <laughs> 그래서 이렇게 해가지고 이렇게 돌리기는 힘든데, 여하튼 자, 이게 붙여서 겨드랑이에 붙여서 와서 이렇게 쳐서, 중요한 건 여기서부터 이 왼팔을 끌어당겨야 되는 거예요. 이쪽으로. 야구는 그냥 이렇게 쭉 뻗어주면서 이렇게 하는데, 골프는 이제 풀스윙을 해야 되니까 여기서 왼손을 왔던 거를 재빨리 끌어당기는 거죠. 여기서 오른팔 이렇게 접혀 있잖아요. 그죠? 왔던 거를 여기서 딱 왼팔에 힘주고 빠지면 안 되는 거죠. 이거는. 딱 겨드랑이에 힘을 주고 이렇게 버틴 상태에서 끌어당기는 거예요. 이렇게 끌어당겨서 넘어가는 거죠. 이때 상당히 왼팔에 힘이 많이 들어가는 거예요. 왼쪽 어깨하고. 그러면, 어, 그걸 하면서 아, 여기에다 힘을 제대로 주면은 비거리가 늘겠다는 생각이 딱 들더라고요. 그러니까. <laughs> 지금도 이게 안, 제대로 안 됐어요. 근데 거리를 늘리고 싶다 그러면은 백스윙은 가볍게, 백스윙은 가볍게, 다운스윙도 가볍게, 그리고 임팩트 이후에 이렇게 빨리 돌려주는 거죠. 그래서 아까 말한 백끝이 이렇게 매섭다, 날카롭다, 빠르다는 이유를 알겠어요. 이렇게. 여기서 잡아채는, 이렇게 끌어당기는 이 힘이 빠른 거죠. 여기서 끌어당기는데 오른손을 밀어버리면은 그래서 끌어당길 수는 없고, 여기서 이게 전환이 되는 거죠. 여기서 다운스윙에서 임팩트를 가고 여기서 반대로 왼쪽으로 빨리 접어서 넘기는 거죠. 그러면은 헤드 스피드가 빨라질 수 있겠죠, 그죠? 다리는 좀 일부러 좀 스탠스를 좀 넓게 하고, 야구는 보니까 상당히 스탠스를 넓게, 넓게 서더라고 보니까.
지난번에 며칠 전에 캐디에 있는 공을 좀 한 통을 다 치려고 이거 너무 힘들더라고요. 왜냐면은 이 야구 타격은 슬슬 칠 수가 없는 것 같아요. 있는 힘껏 쳐야 되기 때문에 한 삼분의 일 정도 치다가 어, 힘들어서 <laughs> 포기했어요. 오늘은 이제 촬영 시간이 있으니까 그냥 적당히만 해볼게요. 끌어당겨. 여기서 빵! 빵! 좀 빨라지는 것 같아? <laughs> 제 느낌은 좀 빨라지는 것 같은데. 근데 이 홈플레이트라고 그러잖아요. 이게 이렇게 오각형으로 되어 있는 게. 이게 뾰족한 부분이 이게 앞쪽인지 뒤쪽인지를 모르겠더라고. <laughs> 분명히 앞뒤가 있을 텐데. 아이고. 하여튼 무식한 티를 내는 거예요. 아니, 야구를 저 어릴 때 뭐 초등학교 때 해보고 뭐 중학교 때 뭐 한 몇 번 해봤나? 그, 그리고는 처음 하는 거니까. <laughs> 자, 끌어당겨. 끌어당겨서 당겨치는 거예요. 자, 밀어치는 게 아니라 당겨치기. 네. 근데 야구처럼 이렇게 막 몸동작을 막 굉장히 다이나믹하게는 잘 못하는 것 같아요. 이렇게 그런 거 안 해봤어요. 뭐 예를 들면은 막 이렇게, 이렇게 하잖아요. 이런 식으로 하고 막 이렇게 하는데 <laughs> 이거는 잘 안 되는 것 같아요. 안 해봐서 그런지. 그냥 음. 아, 플라이볼. 그리고 생각이 든 게 이렇게 하면은 요즘 이렇게 많이 핫한 주제가 이렇게 shallowing이라고 그러잖아요. 이렇게 딱 올라갔다가 이렇게, 그죠? 이렇게 치는. 어, 어떻게 생각하면 이걸로 shallow 스윙도 가능할 것 같아요. 이 자체가 벌써 shallowing이 돼 있으니까 이렇게, 그죠? 물론 공이 여기 있겠지만 이것도 아직은 정확하게 이렇게 이해한 건 아니지만은 어, 이렇게 연습을 몇 번 하다 보니까 좀 색다른 개념의 스윙을 어, 하나 만들 수도 있을 것 같아요. 뭐 만든다기보다는 이렇게 그렇게 한번 시도해 볼 수 있는 스윙이 있을 것 같아요. 이렇게 shallow, shallowing을 이용해서 이렇게 공을 치는. 음. 조만간에 한번 다시 어, 연습을 해가, 해보고 그리고 어, 준비가 되면 다시 보여드리겠습니다. 이렇게 <laughs> shallowing. 자, 쭉.
골프는 부드럽게 치라고 그러잖아요. 저희들이 뭐 힘 빼고 스윙, 물론 야구도 부드럽게 하는 거지만은, 근데 뭐 같은 맥락이긴 하지만은 느낌은 좀 다른 것 같아요. 어, 훨씬 더 이게 야구 배팅이, 어, 힘이 많이 들어가고 좀 파워를 많이 이렇게 써야 되는 것 같아요. 그냥 이렇게 툭툭 쳐서 되는 것 같지는 않은 것 같아요. 강대강인 거죠. 투수는 타자가 공을 못 치게 하려고 갖은 수를 다 쓰는 거고, 타자는 그런 투수의 갖은 수를 이겨내서 공을 받아 넘겨서 뭐 홈런을 치고 안타를 치고 그래서 점수를 내려고 하는 거니까 서로 창대창의 대결인 거죠. 이렇게 뭐 공격과 수비라고는 하지만은, 아니, 뭐 어떻게 보면 둘 다 공격인 거죠. <laughs> 투수도 공격을 하는 거고 타자도 공격을 하는 거고, 창 대 창의 그런, 그런 맞붙는 게 되는데, 그러다 보니까 아, 힘이 많이 들어가는 것 같아요. 그래, 그래서 그런 건지 잘 모르겠습니다. 야구 전문가가 아니라서. 그래서 끌어당겼어. 그래서 끌어당겼어. 아이고. 자, 그래서 쭉 아, 해보지만은 백 퍼센트 이렇게 딱 순간적으로 임팩트부터 여기서 딱 끌어당겨서 받아 넘기는 힘이 좀 약한 것 같아요. 제가 확실히. 그 힘이 좀 붙으면은 거리가 확실히 늘 것 같습니다. 그 부분. 그래서 끌어당겨. 네. 끌어당겼어. 해보니까 느낌이 자꾸 이렇게 여기서 딱 임팩트 직전에 전환되는, 이렇게 끌어당기는 동작이 나와야 되는데, 이걸 자꾸 치려고 하니까 그냥 이렇게 자꾸 이렇게 나가려고 하는 것 같아요. 이렇게. 예. 이게 빨리 전환시켜서 빨리 넘어와야 되는데, 여기서 보면은 이 동작이네. 이렇게 왔으면은 치려고 이렇게 자꾸 나가려고 하는 거예요. 그럼 이건 골프로 치면 슬라이스가 나는 거잖아요. 그죠? 그러니까 우리는 여기서 봤을 때 재빨리 회전을 시켜서, 회전을 시켜서 끌어당겨내는 거죠. 그, 아, 그래서 야구를 보면은 이렇게 하는구나, 이렇게. 그죠? 이렇게 하시잖아요. 타자, 선수들 보면은 이렇게 치잖아요. 이렇게. 여기서 이렇게 끌어당겨서 빨리 넘어가요. <laughs> 하긴 그, <laughs> 그 동갑내기 야구 감독분이, 아, 저보고 야구로 전향을 하라고. <laughs> 그냥 하던 거나 이것도 제대로 못 하는데 뭔 야구냐고. 자, 한번 쭉 가서 당겼어.
어, 조금 된 것 같은데? 이번에는 저 앞쪽에서 한번 찍어볼게요. 자, 하나, 끌어당겼어. 이거는 일반 야구 배트가 아니라 펑고, 펑고, 펑고 배팅이라고 그러나요? 예. 그 코치들이 수비수를 훈련시킬 때 쓰는 그런 배트래요. 요걸 선택한 거는 일반 배트보다 요게 좀 가늘고 요게 좀 가늘어요, 이게. 그래서 좀 가볍고. <laughs> 그래서 일반 배트는 좀 너무 좀 짧고 이렇게 굵어가지고 그래가지고 요걸로 하고, 아, 알루미늄 배트가 있는데, 아, 그거는 <laughs> 여기 실내에서 하기 너무 시끄러워가지고 그 소리가 좋긴 한데 요거는 <laughs> 시끄러워요.
네, 여기도 있어요.
소리 나지 말라고 여기를 좀 이렇게 덧댔는데도 그래도 소리가 굉장히 크더라고 보니까. 자, 일단 한 번만 해볼까요? 자, 그래서 자, <laughs> 어때요? 한 몇 번 쳐볼게요. 근데 여기 짧아가지고, 예, 스윙 느낌이 좀 덜 납니다. 이게. 한 개 더. 이건 그만. <laughs> 자, 와서 백스윙이 가서 다운스윙 오고 임팩트 가고 끌어당겨요. 요거는 골프 스윙이랑 약간 상충되는 부분이 있긴 하네요. 뭐냐면은 보통 우리는 체중 이동을 많이 하라고 하잖아요. 그죠? 이렇게 했으면은 체중 이동을 하, 하면서 예를 들어서 갔다가 체중 이동을 하고 딱 받아 넘기는데, 야구는 이렇게 했을 때, 했을 때 체중 이동보다는 왔을 때 이렇게 끌어당기기 위해서는 체중이 좀 뒤에, 뒤에 남아야 된다고 해야 되나? 동영상에서 <laughs> 설명을 이렇게 안 하던데. 그래서 어쨌든 간에 이렇게 가야 되는 것 같아요. 나가면은 이게 하, 안 되는 것 같아요. 체중이. 아, 이건 잘 모르겠습니다. 그냥 <laughs> 음, 그냥 동작 자체만 연습. 자, 쭉.
여하튼 있는 힘껏 스윙하기, 있는 힘껏 타격하기. 자, 힘 좀 빼고, 자, 가볍게. 자, 마지막 하나. <laughs> 다시 하나. 이런 <laughs> 뭐든 마지막. 여러분도 그러죠? 아, 저도 그렇습니다. 마지막 힘 빡! <laughs> 뿅! 오비. 처음이나 골프나 뭐 뭐든지 그런 것 같아요. 처음이나 끝이나 똑같아야 되는 거지. 확 감정이 확 올라갔다 뚝 떨어졌다. <laughs> 이게 감정 기복이 잘 없고 항상 늘 하던 대로 이렇게 이렇게 잔잔하게, 그러나 낮진 않지. 그리고 넘치지도 않고 항상 한 칠, 팔십의 그런 그 텐션, 요즘 말로 텐션을 가지고 쭉 진행하는. 오버하지도 말고, 음, 너무 이렇게 기죽지도 말고, 자, 냉정함, 그러니까 냉정함, 냉철함을 유지하는 게 중요한 것 같습니다. 자, 하나, 오케이. 자, 자, 아휴, 힘들어. <laughs> 생각보다 힘듭니다. 자, 재밌게 보셨습니까? 아, 이만큼이라도 도움이 되었으면 하는 바람이 큽니다. 예, 머슬 골프는, 강프로는 도움이 되셨다고 생각하면, 도움을 주고 싶다고 생각하면은 구독, 좋아요 제발 좀 눌러주십시오. <laughs> 자, 잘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